전능하신 하느님, 이 밤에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끝맺게 하소서.
아멘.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주님의 이름에 있나이다.
하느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나이다. 비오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위로와 은총을 내리소서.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느님, 이 부르짖음 들으소서. 이 곤경에서 나를 빼내시고 불쌍히 여기사 내 기도를 들으소서.
너희 사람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짓밟으며 언제까지 헛된 일과 거짓을 찾아 헤매려느냐.
알아두어라. 주께서는 경건한 자를 각별히 사랑하시니 내가 부르짖으면 언제나 들어주신다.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마라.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리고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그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까 하고 말하는 자가 많사오니 주여, 밝으신 얼굴을 우리에게 돌리소서.
이 마음에 심어주신 당신의 기쁨, 곡식과 포도주가 풍년이다. 흥겨워하는 저들의 기쁨보다 크옵니다.
누운즉 마음 편하고 단잠에 잠기오니 내가 이렇듯 안심하는 것은 다만 당신 덕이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맡기오니
진실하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나이다.
주여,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가리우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여, 어둠 속에서 우리의 빛이 되시며 주님의 크신 자비로서 이 밤의 모든 재난과 위험에서 우리를 보호하소서. 하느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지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 하느님, 간절히 비오니 이 밤에 일하는 이들과 잠 못 이루는 이들을 보호하시고 슬피 우는 이들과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소서. 또한 병든 이들에게 치유를, 생활에 지친 이들에게 휴식을 주시고 잠자는 모든 이들을 지켜주소서. 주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